나는 그 편지가 올 줄 정말 몰랐어요. 30년 만에 그것도 조그만 시골 우체국에서 온 편지라니요. 누가 보냈을까 손끝이 떨리더라고요. 요즘은 뭐 울적한 날엔 칵테일 한 잔이 전부였어요. 밤마다 괜히 그리움에 젖어서 편지를 쓰고 싶어지고 아직도 누군가가 내게 속삭이며 깨워주는 그런 사랑을 꿈꾸곤 했죠. 그날도 모차르트 피아노 협주곡 21번을 들으며 과거를 떠올리고 있었어요. 그런데 편지 한 통이 도착했어요. 낯선 우체국 소인이 찍힌 봉투. 발신인은 영웅을 아는 사람. 그 이름을 보는 순간 가슴이 쿵 하고 내려앉았어요. 봉투를 여니 바싹 마른 프리지아 한 송이가 떨어졌어요. 영웅이 내게 그랬었죠. 프리지아는 너 닮았어. 순수하고 향기로워. 그때의 나는 정말 순수했고 그는 참 아름다웠어요. 이 꽃처럼요. 편지 안에는 놀랍게도 30년 전 내가 영웅에게 썼던 편지가 들어있었어요. 내 글씨체를 보는 순간 눈물이 핑 돌더라고요. 그리고 그 밑에는 그의 마지막 목소리처럼 적힌 문장이 있었어요. 나는 암투병으로 널 떠날 수밖에 없었어. 그는 나의 순수함이 자신의 슬픔으로 더럽혀지는 걸 원치 않았대요. 그래서 떠났다고요. 그제야 알았어요. 그가 떠난 건 사랑 때문이었구나. 나는 그를 오해하고 미워하면서 30년을 그리움 속에서 살았어요. 그런데 그는 나를 위해 고통을 감춘 거였어요. 이 세상은 너로 인해 아름다운데. 그의 마지막 말이었어요. 그제야 그 마음이 얼마나 깊었는지 알겠더라고요. 그리고 이상하게도 그날 이후로 울적하지 않았어요. 이제는 더 이상 칵테일 바에도 가지 않아요. 모차르트를 들으며 조용히 갤러리를 걸어요. 그림 속에서도 음악 속에서도 여전히 순수를 느끼고 싶어요. 이제 나를 깨워줄 사람은 나 자신이에요. 나는 나로 인해 이 세상이 아름답다고 믿을 수 있게 되었거든요. 그게 영웅이 남긴 마지막 선물이었나 봐요. 당신은 이 사연을 듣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? 아래 댓글에 전하고 싶은 말씀을 남겨주세요. 당신의 인생은 그 자체가 감동입니다. 당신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 구독, 좋아요 함께 부탁드립니다. 다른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